일본군 성노예 피해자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래서 인류가 세계 무대에 등장한 이래 정말 수많은 전란이 있었고 그때마다 여성들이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성들을 성노예로 전쟁 마당에까지 끌고 다니면서 남의 나라를 침략하고 또 인간을 학살하고 마지막에는 그 타민족 멸살에 인간의 성을 악용한 그런 군대는 일찍이 없었습니다. 조선의 젊은 여성들을 일본의 성노예로 만들므로써 우리 민족의 인구 증식을 막고 우리 민족의 멸살을 목적한 것이 바로 일본군 성노예 범죄였습니다. 한 나라가 정말 국가 권력과 무력을 동원해서 다른 나라, 다른 민족의 존엄과 명예에 그리고 여성들의 자유와 정저, 생명을 무참하게 침해하고 국제사회의 정의와 도의를 엄중히 파괴하며 국제법을 난폭하게 짓밟았다는데 일본군 성노예 범죄의 야만성이 있는 것입니다. 어, 일본 당국은 그 우리 공화국에 대해서 반공화국 적대시 정책을 취하고 또 에, 그로부터 그 과거 청산 문제에 대해서도 전혀 자기 할 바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과거 청산에 대한 이런 부정적인 태도, 이로부터 우리 일본군 성노예 피해자들의 문제도 아무런 해결도 진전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이것은 정말 우리 피해자 할머니들에게 커다란 정신적 고통과 육체적 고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정말 그 과거 청산 문제, 일본군 성노예 문제를 올바로 해결하는 것은 일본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도 아니며 일본이 덮어버리겠다고 해서 그냥 지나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일본 당국은 예, 정말 피해자들이 살아있는 기간에 하루빨리 일본군 성노예 문제를 올바로 해결하기 위해서 예, 자기 책임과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일본군 성노예 문제를 예, 덮어버리려고 억울함수를 쓸 것이 아니라 우리 피해자들 그리고 이미 사망한 피해자들의 유가족들에게 철저히 사죄하고 응당한 배상을 해야 합니다.